아, 이대로 900점까지 가봐? 오! 이제 이글 나온다.
500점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글 나온다. 울프.
킬 먹을 대로 먹고 떨어지면은 나라까지 갈 수
<laughs> 보니까 우리 팀 한 명 배치에 이글 한 명에 울프 셋이거든? 포함해서 상대팀은 울프 다섯. 그럴까? 지금 계급이 말이 장난 안 돼. 장난 아니네. 와, 상사가 이글 달았어. 우리 팀 소령하고, 소령 나지만 대령하고는 울프인데 뭔가 되게 <laughs> 느낌이 그런데? 이글 못 간 게 한이다.
그 3만 가도.
이글 못 간 거 너무 한댄다.
Demolition.
생각해보니까 내 경쟁전 때문에 이 사람들은 개불쌍한 거네.
한 명은 패작, 난 패작하러 왔다. 그러니까 져라.
아, 나 지금 나 경쟁 때 0kill 13대 쏴가지고
Secure your bomb device.
안 나가 그것도.
Last man in the field.
와, 상대 잘하는데?
All operators down.
아닌가? 우리 팀이 못하는 건가?
Mission failed.
팀이 5번 들어가서 4번을 못 땄는데. 아니야, 할 수 있어. 있겠지? 야, 이글아 조금 힘을 내봐. 이글이 힘을 내야지.
C4 carrier is down.
셋이야. 아, 1인분 해야 되는데.
Recover the device.
아니 자꾸 어디서 따이냐? 따요.
어디서 잡는지도 모르고 어디서 죽는지도 모르는 경쟁자.
어.
뜬금사. 아, 우리 팀 이길 거냐 이거 왜? 난 분명 여기서 제일 못하는.
아, 에이, 설해, 설. 해, 임마, 빨리 가서.
Team close to the area.
그래서 어디냐? 해봐.
All enemy wiped out. Mission complete.
우리
게임 즉 우리 팀.
이걸이 나보다 잘해야지.
아, 코브라도 버스 타는 코브라 있었는데 뭐.
아니, 그래, 버스 타도 그래 실력은 있을 거 아님. 실력이 있으니까 커버라고 갔지.
우리 팀 코브라 두 명보다 단들리온이 더 잘하는데?
아, 우리 팀 잘 뚫는다. 잘 뚫는다. 잘 뚫었다. 잘 뚫었다.
Planting C4 done.
빼라.
어, 뭐야 이거. 잠깐만. 어,
이 판 이기겠다. 근데
Planting complete. Good job on this mission.
무난하게 이기겠는데? 이 판도?
아니 무슨 무난하게 다 이겨 게임을.
아니, 울프 와보라니까요? <laughs> 울프 와보라니까요? 울프면 말이 달라짐 진짜로. 아, 왜 그런 말 하는지 알 거라니까요 진짜. 아니 근데 울프라도 해도 내가 잘해도 우리 팀이 답이 없으면은 그나마, 근데 우리 팀이 그나마 나음 잘함. 이글도 있어갖고. 네.
C4 is planted. Keep watch.
내 1인데 지겠냐? 예, 나 P1인데. 오! 오!
Objective complete.
또 1등 하고 있네. 또 1등 하고 있네. 미치겠네 진짜. 아니 우리 팀 이글 좀 힘을 내봐. 왜?
아,
야, 너가 나보단 잘해야지. 아, 기다리셈. 왠지 내가 먼저 이글 찍을 것 같음. 님 패작보다. <laughs> 기다려보셈. <laughs> 내가 먼저 이글을 찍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는?
걔가 떨어지고 님이 올라오고.
내가 올라가는 거임.
이거 완전 희대의 명작이잖아.
꿀잼 게임이잖아.
아군이 1등에서 내려가는.
나 방금 샷발 좀, 아, 위험했다. 와우. 꿀잼 게임이잖아. 와, 내가 올라가는 거임. 아, 그래. 어떻게 되겠지 뭐. 안 그럼?
응? 내 배치.
어떻게 되겠지 뭐. 배치로 못 올라갔으면은 열심히 노력해서 올라간다.
예.
우리 팀이 A를 잘 뚫는다. 잘 뚫. 아, 근데 스나가 지네. 우리 팀 스나가 지는데?
Team close to the area.
아 진짜 나 사보타주는 진짜 못하. 잡을 자리를 모르겠다 이 게임.
사보타주는 그냥 1번임?
1번밖에 안 막는데 7번을 못 막으니까. 1번에서 계속 내가 뒤져.
Objective almost complete.
맵을 찌개 안 만들고 북한 없는.
울프 거간이 진짜 답 없긴 하고.
Italian dog 저거 이태리 사람인가?
아,
아니겠지? <laughs> 아니겠지 당연히.
아, 진짜.
아, 우리 팀, 네? 우리 팀 B를 뚫나? 어차 B를 가자고? A 뚫었는데? 야, 너희들이 A 뚫고 이제 B를 가? 지?
아, 미친, 긁고 들어와, 얘네.
Planting C4 done.
졌다, 졌다, 졌다.
Guard this area.
야, 너희들이 뚫고 B를 왜 가는 거야? A를? 어? 아니, 팀 잘 들어보셈. C4하고 애들이 A를 다 뚫었음. 근데 C4가 B를 가네?
뭐야. 그거는 라쿤보다 더 못한 애들인데?
근데 이기긴 이겼음. 당황스럽네?
점수 많이 준대? 5death. 확실히 영웅놀이 하기 딱 좋은가 보네.
14kill 0, 0어시 1death. <laughs> 영웅놀이죠.
진짜 그냥 쓰다 잘 쓰는 애들은 쓰다 짱 박혀 있으면 다 뜨는 거 아니야?
Objective.
1라 남았음 벌써.
난 방금 져가지고 또 떨어짐.
시작한지 10분 됐나? 어?
떨어졌는데 점수 또 똑같아.
제자리 걸음.
400점 차이, 지금 400점 차이.
400점 차이?
나보다 경기 빨리 끝나는 것 같은데?
지금 이게 두 번째 판인데 7대1임. 어느 속도인지 이해 가심?
아, 나 한 판 할 때 두 판 했는데
님 한 판. 천천히. 팀 이겼음. 것 같음. 4대1임. 이겼음. 끝남. 벌써 한 판.
800 몇 점 주겠다. 800 몇 점.